<laughs> 안녕. 진짜 이쁘죠? 저 침대 원래 정리 안 하는데 방송 때문에 정리한 거죠? 아, 진짜 배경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막 이런 것도 있어. 원래 있었어, 인테리어로. 아니 얘들아, 내가 오늘 캠을 켰는데 저는 내 마스크를 빼고 있잖아요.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어, 마스크를 벗어야 되나? <laughs> 집 안이 너무 예뻐서 그랬다고.
당장 쳐내.
야야야, 저런 하얀 집에 짬뽕 국물 시원하게 흘리고 싶다 진짜. 처맞고 싶냐? 아, 오늘 왜 아이스박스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적 제거.
사이트에 들어왔다. 나. 왼쪽 왼쪽.
아!
맞아.
아! 개피였는데. 아!
레이나,
이 조심.
B.
물러서.
이번 다 사이트 같은데?
먼지. 제작.
원전이 아니거든요?
에, 피건 피건.
처치했어.
저 바로 회의 돌아주러 갈게요, 그냥. 미드만 봐주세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미안. 아, 씨.
아군이 한 명
여기 백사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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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알았어?
나이스.
미안해, 오메나. 아, 씨. 아, 오메한테 미안해 죽겠네. 아, 쟤 메인에 있는 줄 알았어. 미안, 미안.
아, 심술님 맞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저들의 죄를 차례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술님.
나.
저 저번에 매니저 부탁한 사람입니다. 예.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그 버스 타고 계시네요, 쟤.
<clears throat>
이번 판 잘하면 또 서브 매니저 해줄라 했는데 안 되겠다.
죄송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오케이, 캐리어 보여드림.
미드 조심. 힐 줄 수 있어.
자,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아, 라스트 여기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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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실력이 부족하고.
네네네.
아, 그냥 불러봤어요. <laughs>
<laughs> 그냥 내가 밉다고 해.
아, 밑단이야.
그냥 매니저 안 시켜줘서 삐졌다고 하세요.
아이, 맞아, 다이아. 아이, 뭔 소리야.
아, 호호!
아이, 저 여자친구 때문에.
아, 여자친구. 아, 맞네. 아.
아, 그때 여자친구 때문에 안 된다고.
지금은 혹시 계세?
<clears throat> 계세, 예? 계세요?
계시냐고요?
계세요?
계시냐고요? 여자친구 계시냐?
여러분들, 심술님 욕해요. 좀 논란 있겠는데?
아니, 뭐냐, 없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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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예. 개가 그 아이가 아니죠? 예. 올라갔어요. 박스 올라갔어요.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니, 심술님 왜 이렇게 잘하는데요?
나?
아이, 뭔데?
존나 섹시하잖아요.
그것도 아닌 것 같고요.
유경한 자들 같은 장전 중.
예. 나이스.
Nice, nice.
아, 섹시까지는 좀, 예, 아직 멀긴 했어요.
뭐요? 미드 막아줄 테니까 저기 보고 계세요.
저 나갈 거예요. 그 벽 막으세요, 그냥. 저 죽으면 그냥 제 죽음 알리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죠. 절대 안 흘리죠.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
응, 못 가? <laughs> 응, 못 가.
안 해! 게임 안 해!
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안 해, 안 해! 어어어어! 여기다. 어어어어어어!
에?
아, 나, 아, 에. 아, 까비.
까비!
심술님 혹시 지금 티어가 어디세요?
너무 아깝다. 아, 아니요, 플레이 3이에요, 플레이 3.
다이아 1인? 플레 3?
든든한 힘.
저 떨어졌어요.
아, 이 악질 저격라들 새끼들 그냥 아주 이씨.
아유, 진짜.
혼나야지 그냥. 아유 그냥 직원, 아유 그냥 콩밥.
그니까, 진짜, 제트 같은 애들이 너무 많아, 그냥.
예? 저요?
에? 아니, 말한 거예요, 그냥.
아, 저 저기 안 했어요. 저 3인queue.
아니, 저도 본인 제트라고 안 했어요. 적 제트라고 그랬어요.
저 찔려가지고. 예.
찔려? 찔려? 해봐서 안 해봤어.
아, 찔린 건 아니고,
솔직하게 말해. 한 번에 했어, 안 했어?
진짜 안 했어요. 나 심술님 지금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
만난 거 처음. 언더 쪽. 세트 여기 있어요. 여기 망대 하나랑 여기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밑에. 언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언더.
호!
오! 아, 이게 세지네.
호!
아, 근데 아직도 주마시네.
뭐요?
<laughs> 습관 고치라니까, 그.
화 안 났어? 나 화 나지 않았어. 화 안 났다, 나 진짜로. 그래서 제트님, 여자친구분이랑 지금 잘 사귀고 계시냐고요.
예, 예. 아, 예, 예. 잘 사귀고 있죠. 한 30일 뒤에 1000일이에요, 1000일.
진짜요? 우와. 난 천일 동안 뭐 한 거지?
1000일 동안요? 발로란트랑 뭐, 연애했겠죠, 뭐.
조용히 해. 저기 <laughs> 제트님, 닉네임은 도대체 무슨, 혹시 술 드시고 닉네임 지으신 거 아니시죠?
예? 네네네? 아, 저 이거 부계정이죠, 당연히. 여기 같이 하는 분들이랑 티어가 안 맞아. 아, 예.
본인 티어가 어디신데요?
저 레디 15등이었는데요. <laughs>
아, 꿈이 좀 크시네.
아, 디코 보실래요? 아, 저 인증 가능합니다.
아, 얘들아?
아, 인증해드렸습니다.
걱정 말고 얼마든지 내게 기대.
예.
어디요? 어디 안 보냈는데?
어, 안 보인다.
응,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안 왔는데?
차단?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몰라요?
없는데?
무결점 플레이.
아, 씨, 왜 내가 맞아?
어어, 욕. 욕 야무지네요.
이젠 아껴도 소용없어.
아니, 너무 놀라서 그랬죠.
다 써버려.
아니, 제가 그냥,
아이, 상대 방풀이네. 아이, 방풀이야.
맞니? 매니저님이 그렇게 방송하는데 선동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잘렸네.
저요? 아, 선동이요? 아, 너무하네.
아, Radiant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요?
아이, 저도, 할 말 없어.
어? Radiant 정치에서 올라가셨네. 아, 됐어, 됐어.
말.
아, 말해, 안
아, 피 막아,
놀고
말?
안 해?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나도 안 해, 나도.
아, 벽 깨. 안 해.
벽을 깨?
아, 아,
어?
야이씨!
아, 딴 데 보냈어요. 아, 내가 실수했네. 아, 보냈습니다.
공수 교대.
아니, 지금 바보세요? 에? 다른 데다 보내고 보냈다고 역시 내가 보기에는 정치로 Radiant 갔어.
선생님이다. <laughs> 아, 저기요.
아, 그 정치하셔가지고 Radiant 가셨죠?
<laughs>
다 알아요.
저 오천님한테 줌바 소리 들었다고요.
아,
예?
그 오찬이가 그때 술 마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술 마셨나요? 아, Twitch, 아, 트위치
휴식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보여줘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벽을 세웠어.
아씨 바꿔.
좋았어.
우!
나이스.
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
아, 나이스 나이스.
존나 섹시하잖아 얘들아.
심술님이 Radiant 하세요 그냥. 제 계정 드릴게요.
아, 알았어.
네, 가져가세요. 예.
뭐 15등 그거 별거 아닌데.
아, 아, 별.
저 1등 찍어봐가지고 뭐 15등은
<laughs> 재밌네요. 근데 실력 많이 느셨다.
당연하죠. 존나 섹시하잖아요.
저번에는 막 골드 플레 막 강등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죽느니 사느니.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치유해줄게. 여기야.
야, 책 너무 좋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입니다.
아, 여기 하나 더 있어. 야, 얘네 나만 죽이잖아.
아이고, 못하셔서 그런 거예요.
너무해.
그런 거 다 예상하셨어야죠. 그러니까 15등에 머물러 계시는 거예요.
둘 잘랐습니다.
아, 레디언트 1등 찍어본 사람은 그런 것까지.
체크를 하고 한다고요.
세이지 차단, 세이지 차단, 세이지 차단.
전 트위치 차단할게요.
뭐라고요? 세지님 뭐라고요?
트위치 차단할게요. 네.
심술님 보여줘.
매치 포인트.
세지님 저랑 내기 한 번만 하죠.
분들 싫어요, 싫어요.
일로 오자. 하나 셋 하면 참참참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지는 사람이 총주기. 참, 참, 참. 왜 안 해요?
했잖아요. 가운데도 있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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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양쪽만 하나, 하나.
어? 참, 참, 참.
참, 참, 참. 저기요. 이제 늦게 하는 건 좀.
참. <laughs> 아, 참, 참, 참.
<laughs> 자, 가져가, 가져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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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줄 거 하나 있어요. 일로 오시죠.
스파이크를 확보다.
<laughs> 아니.
아유, 아유.
아, 제가 좀 손이 많이 가요. 예. 아, 미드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모르겠어. 얘 모르겠어, 위치.
나이스, 고생했어요.
나이스!
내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공격팀 승리.
아, 고생했어요.
즐겜, 즐겜, 즐겜.
느낌 즐게. 이러니까 내가 이 매니저를 안 시킨 거야. 여자친구랑 놀아나니까 내 방송에 오겠어 안 오겠어? 봐봐, 내 방송에 빼는 오지도 않아. 저 사람 오지도 않는데 뭐 내가 매니저를 줘? 어? 그래도 천일은 축하드려요. 뭔 소리예요. 저 그런 나쁜 사람 아닙니다. 아, 맞네. 오, 진짜 찍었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뽀록으로 찍은 거. 아, 뽀록으로 찍으셨네요. 제트님 오셨나요? 왜 오셨? 아, 너무하네. 뭐요. 절대 여자친구 있고 막 그 커플이라서 기분 나빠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